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귀마대 원앙마 대국 더 보겠습니다. 마진출 해주고 양마진출. 나 포 넘겨가지고 아, 이 포로 넘기자. 원앙마 둘게요 그냥. 중앙병 열고 포를 일단 먼저 넘길 수도 있겠네요. 포가 차걸겠다 물어보고 원앙을 갖춥시다. 이게 근데 제 아이디가 아닙니다. 병 올려주고 제 거는 거진 돈이 다 없어가지고 마가 나오면 이제 병으로 막을 수 있게끔 이제 먼저 띄워놓은 거고요. 이게 오므리는 장기는 약간 수비적인 행마니까 저도 공을 내려가지고 사받고 이제 하프로 넘기면서 중앙으로 조를 오므리는 장기는 좀 수비적인 행마기도 하고 좀 오래 갈 수가 있습니다. 차가 올라가지고 사 올려주고 일단은 여기 조를 한번 달라고 해보고요. 올리고 합조라고 상 나가고 이렇게 둘게요. 상에 나갈 수 있게끔 좀 응수를 해주고 상 나가자. 교환 붙이겠습니다. 세 번째 라인 빠져주고요. 이제 먹으면 먹으면 되니까 아니면 먼저 먹고 올라갈 수도 있고. 이제 먹으면은 차가 나오니까 저도 포로 걸어보죠. 이제 제가 먼저 먹고 일단 먹어보죠. 마가 먹겠죠. 마 달라고 하고 마가 이게 뜨겠다는 건가? 마가 나가자. 마가 나가가지고 포로 말을 걸죠. 가! 딴데 해주고 포가 말을 걸었으니까 응수를 하라. 요렇게 두고요. 차가 요렇게 빠져볼게요. 여기 갈까 여기 갈까 여기 가보자. 이제 이만을 일단 뜨면은 마가 상 때려버리니까 마가 떠가지고 뭐 마대를 붙이고 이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먹어보거든요 그냥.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고 포가 이렇게 차를 걸고 난 뒤에 묶어버리게. 이제는 이쪽을 롱포를 해야죠. 보통 원앙마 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흘러갑니다. 차 걸고 말을 달라고 가면은 마가 나오나요? 이거는 지금 이 마가 아예 못 나오게끔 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올릴게요. 먼저 걸면은 마가 나와버리면서 마대 붙일 것 같아가지고 올려가지고 이 뜨지는 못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걸든가 아니면 여기를 가든가 양포를 이제 농포를 할 거거든요. 튀었네. 이렇게 튀면은 이제 이렇게 가서 일단 이 먹어보겠다 상을 물어보고요. 마가 상 때리면 꽁이죠. 포로 치든가 꽁이니까 이렇게 두고 밀면은 먹을 때 일단 밀자. 마가 죽으니까 안 먹을 수가 없겠죠. 먹고 마달라고 가고 뭐가 죽어도 지금 죽을 형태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마 걸렸죠. 응수 물어보고 포를 나중에 넘기면서 또 말을 걸 거기 때문에 이게 마가 여길 치고 마로 먹었을 때 여기 먹어도 되긴 합니다. 사실.
또 노려볼게요. 포로 맞히겠다. 차가 걸렸으니까 차 응수를 해줘야 되고요. 한 칸 빠지면은 여기가 일단 걸리긴 한데 일단 한 칸 빠져보자. 일단 요절도 노려보고요. 밀면은 그냥 마로 쳐도 되니까 포가 마 걸겠다 계속 때리겠다 계속 물어보고 여기도 걸어보고. 이게 선수 원앙마랑 후수귀마랑 둘 때 이런 형태가 좀 많이 나오죠. 이쪽 농포 하면서 공략받는 그런 수가 좀 많이 나오는데 지금 좀 반대로 좀 뒤바뀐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포가 나중에 여기 먹는 거는 포를 이렇게 가두는 수도 있어가지고 이 상 먹기도 좀 부담이 있거든요. 이거는 일단 뭐 하나 죽죠. 이렇게 때리면은 마달로 오셨는데 마가 뭐 여기 쳐도 되겠죠. 마로 먹으면 포로 먹으면서 일단 먹고 생각할까? 없는 살림에 먹어보자. 마가 먹으면 포로 치고 묶고 계속 여기도 올려있고요. 포가 또 여기도 올리고 있거든요. 상이 떴는데 일단은 나중에 차가 여기 오는 수도 있고 상 달라고 오는 수도 있으니까 이 상을 먼저 이렇게 한번 달라고, 그래야 포가 좀 넘어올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차가 이렇게 누르는 수도 있으니까 얘를 먼저 넘길게요. 이 자리에 오는 수가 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얘는 언제든지 넘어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넘겨오고 뭐 이런 자리 갔다가 면포로 써도 되니까 얘는 당장 죽지 않으니까요. 뭐 별거 없고 이게 뭐 상이 살을 지켜주니까 큰 수가 없거든요. 포를 이제 넘겨가지고 여기 왔다가 면포로 오면서 상이 여기 사 지켜주니까 큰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마도 지켜주고 있고 포를 넘겨가지고 뭐 여기를 치겠다 이게 안 되죠. 상이 있으니까. 이 포를 넘기려고 뭔가 하신 것 같은데 아니면 살을 빼가지고 여기를 먹으려고 하신 것 같은데 상이죠, 상. 얘만 이제 면줄로 오면 될 것 같거든요. 치는 게 상으로 먹으니까 여기 왔다가 면줄 다시 옵시다. 여기 또 은근히 한번 노려보고 살포시 밀어가지고 한번 치면은 상으로 먹는데 그 다음에 차로 먹는다는 건가? 하여튼 뭐 좀 열 개를 만들었습니다. 상대방분이. 여기 뭐 노릴 필요 없이 면포를 그냥 해도 될 것 같고 그냥 할게요. 면포를. 면포를 합시다. 좀 다르게 둘게요. 어차피 뭐 치면은 상으로 먹으면 되니까 별 수가 없어서 면포 해주고 졸 밀고 올라갑시다. 그냥. 그냥. 아, 이거는 먼저 먹어주지 않죠. 이렇게 당겨버립니다. 네가 먼저 먹어라 이렇게 두죠. 이러면 이렇게 먹죠. 상 노려주면서. 상 못 빠집니다. 상 빠지면 차가 맞때리고 들어가니까 이렇게 두면은 안 좋아지죠. 장기가. 상 나가고 상으로 졸 때리고 차로 먹으면 포로 상 때리겠다. 계속 수가 걸리는 거죠. 먼저 먹어본 바람에. 먹어본다 이거.
아, 같이 친다. 그러네. 같이 치면서 포를 거는 수가 있구나. 먹자. 뭐 안 먹을 수가 없네. 포 걸리니까 안 먹을 수가 없네요. 포가 맞 때리고 이런 것도 좀 둘 수 있는데 이게 좀 안 좋은 것 같고, 포가 맞히면 어떻게 되지? 포가 맞췄을 때 살을 이렇게 먹으면 상으로 이렇게 포 때리면 되는데, 먹었을 때 살을 이렇게 먹는다. 외통수로 보러 간다. 잠깐만 수읽기 해볼게요. 포가 말을 치면은 이 살을 먹으면은 상으로 포로 치니까 그렇게는 안 둘 것 같고, 쳤을 때 요렇게 먹겠죠. 그때 차가 빠져서 외통수 보면은 다시 살을 내린다. 큰 수가 없어 보인다. 일단 그냥 먹을게요. 먹고 둬도 될 것 같다. 먹으라고 하고 먹고 둡시다. 제가 대화가 안 되네. 차가 이게 포를 눌러볼까요? 응수를 잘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응수 잘못하면 지거든요, 장기. 그죠? 차가 맞때리고 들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두신 거고, 이러면 이제 마가 떴을 때 이제 차 걸리고 졸 걸리고 장기가 좀 많이 무너질 것 같은데요. 차 걸리고 졸 걸리고 양빵 먹죠. 이러면 이제 빠지면 못 막죠. 외통수를. 장군 외통을 못 막습니다. 이 차가 빠지면 졌죠. 여기를 못 막죠. 여기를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살을 빼더라도 이제 장구 부르니까 살을 빼더라도 먹고 들어가고, 여기를 저 차는 빠지면 안 됩니다. 살을 빼더라도 먹으면서 다음에 장군이 외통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뭐 믿기죠. 근데 이거 안 먹으면 마가 또 맞때리니까 이거 안 먹을 수도 없거든요. 마가 맞때리면 또 지죠, 장기가. 그래서 마가 떴을 때 이미 진 겁니다. 차가 걸렸고 여기 때리면서 마가 먹더라도 빠지면서 장군 부르는 수가 있어가지고요. 자, 끝나고 복귀를 해드릴게요. 마가 뜨면서 그진 장기가 그저 끝난 건데 당장 통이라 가지고 외길이라서 잘 좋습니다. 이게 먹었을 때 마가 이렇게 먹으면은 이렇게 장구 부를 수가 있죠. 살을 받으면 차가 죽으니까 차가 이렇게 들어서더라도 이게 외통 나고 이 차가 죽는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방법이 없죠. 이렇게 장구 부르면은 차 죽으니까 차가 이렇게 받으면 여기 장구 외통이고, 뭐 마가 다시 들어가면 그냥 차가 이렇게 죽으니까 지는 거죠. 뭐. 또 여기 장군이 있고 못 막습니다. 아까 전에 그리고 여기서 차가 이게 내려왔을 때 이게 이 차가 내려갔는데 이것도 만약에 뭐 다른 수를 뜨면은 뭐 이렇게 양방을 걸거나 이런 거 두면은 여기 먹고 들어가는 수가 있거든요. 여기 먹고 들어가고 이거 뭐 좋다고 이렇게 먹으면 이 장군이 외통 나오니까 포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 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는 못 먹거든요. 그래서 이 마가 좀 차가 내려가서 마를 지켜준 거고, 여기 먹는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왔을 때 먹었을 때 여기를 치면은 또 이런 식으로 이제 장구 부르는 거죠. 포장 부르면서 여기 외통수 보니까 차가 좀 떨어지게 되는. 일단 기마축 결고 양사등 여건이 되면 더 볼게요. 이 차가 나왔는데 또 양사등 힘들 것 같은데 일단 면포해보고 장구를 부릅니다. 변형포진 같거든요. 이러면 또 양, 양사등이 좀 힘들 것 같네요. 상 나가서 일단 병 한번 달라고 해보고 쫓아볼게요. 어디 간지, 뒤로 가는지 옆으로 가는지 물어봅시다. 꽃구경요. 네. 먹고 막 먹을 수가 없죠. 밀고 올라갈게요. 그냥 밀고 가는 것보다 먼저 때릴게요. 먼저 약화시켜 놓고 밀고 가죠. 찌르면 지금 죽으니까. 지금은 찌르면 반대로 돈다 이런 얘기네. 음, 일리가 있네요. 음, 일단 이렇게 포를 달라고 가볼게요. 먼저 포를 달라고 해주고, 포 올렸으니까 넘어가면 이렇게 찔러버리면 죽으니까 그렇죠. 올리겠죠. 막아 나가서 먼저 상대 병을 겨냥을 할게요. 치게, 치겠다 물어보고, 그때 이제 마가 요렇게 뛰면 어떻게 되죠? 요렇게 뛰면서 포를 겨냥하면 포가 넘어가면 밀어서 포를 잡는, 그래서 좀 좋아 보인대요. 요렇게 뜰게요. 이게 포장이라서 포가 옆으로 이렇게 못 넘거든요. 뒤로 넘어가면 이제 찌르면은 이 포가 사망이 될 것 같고, 넘어가면은 찌르니까 포가 다이죠. 마가 다이하든가. 이러면 이제 뭐 포가 죽으니까 먹고, 병으로 먹으면 이 상까지 죽는 거죠. 일단 먹을 거 다 먹고 없는 살림에 많이 먹었죠. 지금도 이 포를 당장 죽지 않으니까 여기를 뭐 쳐도 되는데 차가 이제 장구 치고 들어오겠다는 거니까요. 비만 나가가지고 빨리 기포로 넘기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 사 받아주고요. 공을 내리면 뭐 이런 자리 오나? 살 받읍시다. 그렇게 뭐 많은 살림은 아니죠. 이렇게 넘겨주고요. 포분할이 빠른 거죠, 이제. 이 장구 부르면 이제 면포하신다 뭐 그런 얘기 같고요. 일단 뭐 장구 모르고 상가에 나가고 뭐 이렇게 둡시다. 간략하게. 일단 포장 모르고 와 이제 넘어오면은 상가에 나가서 지금 차가 이 자리 잡는 게 낫겠다. 상대차가 여기 올라오는 게 좀 싫기 때문에 먼저 좀 잡아주고요. 그리고 상에 나갈게요.
네, 견마차셨고 상 나가보죠. 이걸 뭐 잘 모르겠고요. 여기를 한번 붙여볼까요? 여기를 조를 하나 죽이는 수 둘 수 있거든요. 요거는 왜 이렇게 두시나 아시겠습니까? 네, 먹으면 이제 상장불로가 기만 날려버리고 공이 천공이 좀 되어져야 되는데 나중에 포를 이렇게 넘겨서 두면은 좋은 형태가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지금 들어섰는데 이게 큰 수가 없거든요. 장군에 기마를 날리고 올게요. 기마를 날려버리면은 이 병도 좀 외롭게 되고요. 요렇게 포를 넘기면은 아주 좋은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두고요. 이 상을 이제 잡으러 가야죠. 약하죠. 이 상이 빠지면 이제 면포가 좀 공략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빠져가지고 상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 수가 있으니까 사선을 먼저 잡고요. 이거는 이제 여기 못 나오게끔 하고 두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한 칸 빠지면은 갈 길이 없죠. 공을 내려서 먼저 이쪽 수비를 하셨으니까 귀마가 나와서 여기 못 오게끔 하면 여기 병을 먹으면 되고요. 이렇게 한 칸 빠지면은 얘를 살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나오지를 못하니까. 죽었죠. 갈 데가 없습니다. 먹고 이제 공만 내려서 수비를 한번 하면 되는데 살을 치니까 요것만 좀 응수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는 또 타선 잡아가지고 차가 좌측 우측 발빠르게 공격할 수 있게끔 상대 마가 나오는 것도 좀 방비를 해주고요. 요렇게 돌아가지고 차장 외통수 뭐 마로 받을 수는 있지만 한번 노려주고 이렇게 올게요. 이렇게 왔다가 이거는 이제 공을 내려가지고 차가 살을 지켜주면서 사받고 두겠다는 얘기입니다. 야, 이거 말을 빼면 좀 위험하지 않나요? 이 포가 이쪽 넘는 게 좀 무서울 텐데 빨리 일로 넘어버릴게요. 말을 빼면 여기가 좀 약해지는 부분이 좀 있죠. 졸병대 붙여가지고 뭔가 해보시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 공을 내려 수비를 한번 하고요. 차가 살을 지켜주니까. 차장을 부르는 거는 이게 좋진 않습니다. 살을, 살을 내리면 마을에서 차가 걸리니까 뭐 좋은 행만 아니고요. 귀마로 가신다는 얘기인데 이러면 이제 귀마가 못 빠지는 거죠. 공을 아예 일로 돌려버릴게요. 이 포를 이제 앞으로 넘기에 장구 부르면 네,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뭐 그진 끝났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상대가 좀 둘 기물이 없죠. 중앙으로 모아오겠습니다. 모아오면 되겠죠. 당기고 당기고 중앙을 탄탄하게.
이러면 이제 밀고 가야죠. 여기 전투 붙여야죠. 얇게 만들고 공라인을, 상대 공라인을 얇게 만들고. 자, 바꿔 먹자. 안 먹으면 한 마리 더 죽으니까. 먹고 올라갈게. 올라가자. 포장해서 못 먹죠. 또 올라가자. 먹으면 궁이 죽으니까. 올라갑시다. 이러면 먹으면은, 이거 먹을게요. 그냥 올라가는 것보다 먹죠. 병으로 먹으면 포로 치는 거고, 포로 먹으면은 마가 뜨면서 포가 죽죠. 포장해서 이 포가 못 뜨니까 죽었죠. 잘 뒀습니다. 원한 차렸으니까 기마도 볼게요. 진마도 쉽게 걸고 마진출 일단 면포까지 상이 나가서 양변 걸겠다 물어볼게요. 병 달라고 하고 올리면은 전투, 피하면 마가 나갑니다. 뭐 먹으면은 이쪽 찾기를 열면서 포장이니까 포가 차를 못 걸거든요. 그때 이 차가 나가서 이 차가 나가서 병을 달라고 합니다. 어, 이거 올리면은 또 여기가 약해지죠. 이게 나갑시다. 달라고 일단 가죠. 이거 독병이 세력이 약해질 텐데. 너 먹고 나 올려서 대응할게요. 못 올리게. 나중에 상 나가서 이게 올리면서 이게 겨냥을 해도 되니까. 아, 차가 나오셨고. 기마까지 나가도록 할게요. 뭐 큰 수는 없어 보여서. 여기 올리면서 차가 못 나가겠는데 여기가 이제 매여 있으니까 그닥 좋진 않죠. 기마 나가서 한번 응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귀상 나갑시다. 귀상 진출, 명막는 수 이런 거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독벽 예장해주고 먹으면 되죠. 뭐 이걸 못 먹습니다. 차가 떨어지니까. 넘어가면은 상이 걸리긴 한데 상이 이제 여기 들어가서 살릴 수도 있으니까 당장은 다이 하진 않거든요. 마가 뜨는 것도 둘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 상 명 누르면서 들어갈게요. 포마타를 할 수도 있는데 포마타 뭐 마로 먹고 나오니까 그냥 상 이렇게 살릴게요. 상대 상도 못 나오겠고 하고 명 눌러 놔버리고 차가 이렇게 뒤로 빠져서 달라고 하나요? 차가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겠죠. 상 달라고. 대차를 아시나? 대차를 왜 하시지? 네가 먼저 먹으라고 할게요. 먹으면 그냥 먹으면 되니까. 먹으면은 졸로 이렇게 받으면 되죠. 이것도 뭐 응수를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공을 돌릴게요. 먹으면 그냥 먹으면 되니까 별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조를 치면 차가 먹고 마가 먹었을 때 마가 병 먹으면 되니까.
명포잡으로 뜨는 수 선수죠. 마가 조를 지켜주고 있으니까 이렇게 뜨면은 포가 선수 걸리니까 이걸 때리진 않을 겁니다. 한번 사받고 이제 포분할 좀 하고 이렇게 뜨면 될 것 같습니다. 마가 뜨면 어떻게 한다고 하시는 거지? 그냥 포로 주신다는 건가? 여기를 친다. 몇 포 뭐 먹죠 뭐. 포를 먹고 먹었을 때 살 하나 더 먹을 수 있으니까 그냥 이거는 먹겠습니다. 그냥 마가 포로 치고 사로 먹으면은 하나 더 먹을 수 있으니까. 포가 넘어가나요? 넘어가면 이제 뭐 이게 병 때리면 되고. 어, 저렇게 두신다. 또 먹으면 되겠죠. 먹고 먹었을 때 장군이 나오니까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장군 때리고 사까지 때리면 되니까. 여길 친다 뭐 그런 얘기 같은데. 일단 가보죠. 먹고 갑시다. 예, 먹어보죠 뭐. 상대도 뭐 여기 치려고 하신 것 같다 보니까. 먹고 여기 상대 먹을 수 있는데 포장을 먼저 부르고요. 명 막으면서 잘 뒀습니다. 공을 돌리셔야 됐는데 포장을 못 보신 것 같네요. 무턱대고 살을 받으셔가지고 상이 나갈 길이 없는데 이 상이 한 건 했네. 아니 공을 돌리시면 되죠. 포장 불렀을 때 뭐 상을 빼든가 사만 안 받으면 되는데 하필 살을 받으셔가지고 공을 이렇게 돌리면 별 수가 없잖아요. 하필 그냥 이렇게 살을 받으시는 바람에 이 상이 나갈 길이 없는데 결국 여기 들어간 상이 한 건 했네요. 상머리 눌러가지고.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